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18일 오후 4시 38분입니다. 정직 2개월 징계를 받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직무 복귀 여부를 결정하는 서울행정법원의 심문기일이 오는 22일 다음 주 화요일로 잡혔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건 가처분 재판이니까 결정이 22일 밤이나 23일 새벽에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서울행정법원은 어젯밤에 윤 총장이 낸 집행정지 신청과 본안 소송, 즉 징계처분 취소 소송입니다. 을 배당을 했는데 행정 12부에 배당을 했습니다. 행정 12부 재판장은 홍순욱 판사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홍부장 판사의 그동안의 이 재판 성향이 상당히 궁금한데, 이분은 지난 10월 자유민주주의 연합이 서울 남대문 경찰서장을 상대로 낸 한글날 집회 금지 통보에 대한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당시 재판부는 신고한 1000명을 훨씬 초과하는 대규모 집회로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5월에는 미래통합당 등이 국가보훈처를 상대로 손혜원 무소속 의원 부친의 독립유공자 선정 관련 정보 비공개 처분을 취소해달라면서 낸 소송에서는 미래통합당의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국가보훈처가 손 의원 부친을 독립유공자로 지정했을 당시 심사회의록을 공개하지 않는 것은 정당한 취지다 하는 이런 뜻이었습니다. 재판부는 작년 6월에는 임은정 대검 감찰정책연구관이 검찰이 자신의 고발인 진술조서 등사를 거부했다면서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었던 윤석열 총장을 상대로 낸 행정소송을 각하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윤석열 검찰총장과 문재인 대통령의 대결 구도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을 징계 결정한 것은 법무부의 징계위원회고, 그것을 받아서 추미애 법무장관이 대통령에게 재가를 해달라고 했고 대통령이 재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송의 당사자는, 상대자는 법무부 장관이나 그 내용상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소송 제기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 헌정사상 이것은 처음입니다. 그만큼 이 재판부가 엄청난 부담을 갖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인용을 할 때는 문재인 대통령이 그 권위에 있어서 아주 치명타를 맞게 되고 기각이 되면은 윤 총장에 대한 2개월 직무정지는 유효하니까 2개월 동안 직무가 정지되고 그 다음에 윤 총장에 대한 사퇴 압박이 가해질 것입니다. 오늘 문화일보 사설 제목이 모든 것을 딱 요약을 했습니다. 윤 징계 의결, 허위 공문서 작성도 법적 책임 물어야. 이 징계 결의안이 그 내용을 읽어보면 사실상 허위 공문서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떤 검사는 북한 장성택 처형 판결문 논리도 이보다는 탄탄했을 것이다 하는 개탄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 중립 위반 부분에 대한 이 결정문의 이 설명은 더 황당하다는 겁니다. 사회에 어떻게 봉사할지 퇴임 후에 생각해 보겠다고 한 것을 가지고 결정문은 퇴임 후 정치 활동을 할 가능성을 열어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이 결정문에 해석될 수 있다는 추측을 담았다. 이거는 일종의 허위 공문서다. 윤 총장과 관련된 사실 기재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실을 왜곡해가지고 해석해가지고 이것을 징계의 사유로 삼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윤 총장이 두 차례나 여론조사에 자신을 포함시키지 말 것을 공개 요구했는데 2020년 8월 이후에는 노력을 했다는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다며 징계 사유를 올렸습니다. 이건 좀 황당무계합니다. 여론조사에 한두 번 내 이름 빼라고 해서 안 들으면 어떻게 합니까? 안 들으면 그뿐이죠. 그러면은 그때마다 계속 여론조사에 내 이름 빼라, 내 이름 빼라고 검찰총장이 이야기하면은 이건 부당한 압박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추미애 법무장관도 자기 대권 후보군에 이름이 올라 있어요. 다른 사람이 한 행위를 왜 윤 총장이 책임져야 되는지 이 논리 모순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 문화일보 사설 또 하나의 사설 제목은 이렇습니다. 대통령에 맞설 생각 말라. 문재인 문자입니다. 문이 그러면 최고 존엄인가?
문재인 대통령을 어떻게 감히 소송 대상자로 삼을 수 있느냐, 무엄하다, 이런 쪽의 이야기를 한 데 대해서 대답이 이겁니다. 바로 그럼 최고 존엄이냐? 요 질문, 요 사설에는 상당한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최고 존엄이라고 하면은 유명한 논평문 하나가 생각납니다. 이게 2015년으로 기억되는데요. 그때 우리 언론이 김정은을 비판을 하니까 북한 당국에서 남한 언론이 무엄하다, 왜 우리의 최고 존엄을 욕보이느냐, 이렇게 공세를 취하니까 당시 통일부가 짤막한 성명서 하나를 냈습니다. 북한에 최고 존엄이 한 사람 있다면 남한에는 최고 존엄이 5천만 명이나 된다. 과연 대한민국에는 지금 5천만이 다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누리게 법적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개개인이 지금 누리는 이 자유의 폭은 조선조 시대 때 왕이나 누릴 수 있었던 겁니다. 왕이나 누릴 수 있었던 자유, 언론의 자유를 지금 우리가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래저래 우리나라 대통령은 임기 중에는 제왕적 대통령이에요. 그러나 이번 소송은 윤석열 총장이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워낙 과한 조치를 취하니까 거기에 법적 반격을 했고, 그 법적 반격이 서울행정법원에 의해서 일단 받아들여져 가지고 직무에 복귀를 했는데, 여기서 그럼 중단해야 되는데, 그런 법원 결정도 무시하고 징계위원회로 돌렸는데, 징계위원회도 7명 전원이 참석하지 않고 7명 중에 3명은 빠져버리고 4명이 징계를 결정을 해가지고 정직 2개월이 나오도록 했다. 그리고 그 결정 이유가 이미 언론에 공개된, 어제부터 공개되기 시작한 윤석열 총장 징계 사유가 다 황당무계하다. 더구나 여기에는 사실을 조작한 것도 있다. 그래서 아까 허위 공문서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렇다면은 이거 맨정신을 가진 판사 같으면은 윤석열 총장 승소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한 판사가 감당하기에는 큰 어떤 압박감을 느끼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윤석열 총장의 손을 들어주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치명상을 입는다. 반대로 문재인 대통령의 손을 들어주어 가지고 정직 2개월을 기정사실화 해버리면은 그때는 언론도 들고 일어나고 판사도 들고 일어날지 모르고 검사들도 들고 일어났을 것이고, 그래서 이 판결을 한 두고 두고 씹히게 될 것이다. 이런 두 가지 계산을 놓고 아마 이 판사가, 이 재판부가 매우 고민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최고 존엄 문제는 우리 남북한 체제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최고 존엄. 대한민국은 최고 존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왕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특권 계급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북한은 최고 존엄, 모든 걸 최고 존엄에 맞춰놓고 북한 인민은 최고 존엄을 지키는 총폭탄에 불과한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지금 윤석열 총장을 다루는 방식을 보면은 이게 북한을 닮아가는 게 아니냐. 특히 KGB에 비유할 만한 군 장성까지 조사를 하니까 그런 KGB에 비유할 만한 공수처를 만드는 걸 보면은 문재인 정권의 본질을 뭐라고 설명할 것이냐, 좌익 전체주의냐 하는 큰 고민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런 고민이 어떻게 일반 사람들이 느끼는 것하고는 이번 이 행정법원의 이 사건을 담당하는 재판부가 느끼는 것하고는 크게 틀릴 겁니다. 어떻게 보면 재판부의 손에 지금 문재인 정권의 운명이 잡혀 있다고도 봐도 됩니다. 운명이 잡혀 있다. 여기서 만약 윤석열 총장 손을 때려줘 버리면은 그 뒤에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 정권이 받을 정치적 타격은 거의 탄핵 수준이 되고 이게 2022년 문재인 세력 재집권을 좌절시킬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역사적 재판이 2020년 이 새 밑에서 있게 되었습니다. 12월 22일 오후, 그로부터 한 길게는 한 열 서너 시간, 짧게는 한 10시간 사이에서 이 결정이 알려지게 될 것인데, 그날 한번 대한민국 역사가 다시 소용돌이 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